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보훈병원 재활의학과 소속 언어재활사 오영건입니다. 우리말 받침소리 퍼즐이라는 거를 공모전에 내게 되었고, 이러한 공모전에 기회를 준 협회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임상 현장에서 이제 조음 오류를 보이는 대상자들을 만나면서 만들었던 자료들을 수정하고 추가하고 보완하여서 이 교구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종성 오류를 보일 때도 이제 어말 종성이나 오중 종성, 그리고 어중 종성도 소행하는 자음의 위치에 따라서 그거를 조금 난이도를 고려하여서 단어를 선정하였고, 그렇게 단어가 선정된 것을 난이도 세분화하여 가지고 단단어나 뭐 어미나 조사를 결합하여서 문장 형태와 결합시키고, 그런 다음 구 형태, 문장 이야기 수준으로 조금 단계별로 체계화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구를 설계하고 기획하고 제작하는 과정에서 또 많은 것을 배웠고, 이러한 과정들을 함께 해준 저희 남편한테 큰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제 앞으로 현장으로 나올, 그리고 지금 현장에 있는 많은 언어재활사 선생님들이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